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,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저 이정문이 천안시민분들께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한 특별한 약속을 드립니다. 첫째, 감염병 예방 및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. 둘째, 우리 천안의 음압병상 및 음압구급차를 대폭 확충하여 신속하게 치료받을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. 코로나 십구 때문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께서 매우 힘들어하십니다. 저 이정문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약속을 드립니다. 첫째, 소상공인 자영업자만을 위한 이 차 추경을 편성하겠습니다. 둘째, 천안시 지역 화폐인 천안사랑 상품권 발행 규모를 천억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. 셋째, 온누리 상품권 발행 규모를 대폭 확대하여 천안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. 코로나 십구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천안시민 여러분, 전 세계가 우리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 세계 곳곳에 코로나 십구가 매우 빠른 속도로 확산 중이지만 우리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으로 우리는 코로나를 이겨내고 있습니다. 저 이정문은 우리 국민이 자랑스럽습니다. 저 이정문은 천안시민이 자랑스럽습니다. 이제는 정치가 답할 차례입니다. 젊은 천안의 젊은 일꾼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저 이정문이 국난 극복에 앞장서겠습니다. 천안시민 여러분, 함께 이겨냅시다. 저 역시 코로나 십구 극복과 천안의 지역경제를 되살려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함께하면 반드시 이깁니다. 천안을 책임질 젊은 일꾼 기호 일 번 저 이정문에게 힘을 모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